여러분 hello. 이번 판에는 엘리스 정글입니다. 근데 엘리스가 솔직히 진짜 정글러로서 구데기였던 적이 거의 한 번도 없거든요. 엘리스가 나온 이후로. 약간 조금 일 티어까지는 아니더라도 항상 쓸만했단 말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편에 특히 엘리스나 뭐 니달리, 이블린 이런 애들은 마찬가지지만 이번 판은 그래서 뽑은 건 아니고 그냥 저 하고 싶어서 뽑은 건데, 우리 편에 에이디 비중이 너무 많, 만약에 많다, 미드랑 top이 둘 다 에이디다, 그럴 때는 에이피 이런 엘리스 정글 한번 뽑아주면은 아주 개이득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원래 조합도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또, 또 도발 짓고 또 앞에서 깝치고 있죠. 어쨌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 이게 약간 조금 블라디가 정화를 들어버려가지고 mid ganking이 쉽지 않겠는데? 심지어 난입이어가지고 탑파이크인가? 탑파이크네요. 쉔 서포터에다가. 어쨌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bottom도 이즈리얼 쉔이라서 이게 조합이 사, 이게 조합이 살짝 마음에 안 듭니다. 아주 요리조리 잘 도망가는 애들만 잔뜩 모아놓은 그런 조합인 것 같아. 파이크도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알지, 아시죠? 파이크도 쉽지 않은데 거기다가 이즈리얼에다가 미드는 블라디, 어디 하나 만만하게 갱할 곳이 지금 없죠. 일단 위쪽 바위게 먹으러 빨리 먹으러 갈게요. 어차피 초반에 아리가 라인 주도권 갖고 있고 오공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위게 절대 양보할 이유가 없는 거죠. 바로 섭취해줍니다. 녹턴 대 엘리스 구도에는 사실 녹턴이 유리하긴 하죠. 녹, 녹턴 저기 아래쪽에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아시잖아요. 이렇게 멍청하게 자기 위치 다 보여주면서 녹턴이 가면은 전 바로 녹턴의 블루에 들어가서 녹턴에게 빈, 빙엿을 먹입니다. 그러면 녹턴 기분 아주 더러워지죠. 그럼 분, 분노에 가득 차서 저희 정글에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대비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스말 아껴요. 오케이. 그리고 와드를 아주 깜찍한 이 자리에다 박아주고, 이렇게 되면 녹턴이 어딜 가든 여기로 이렇게 가는 것만 아니면은 무조건 들킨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다 백핑 한번 찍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레드를 섭취하는 거죠. 동선만으로도 이미 이득 보고 있죠.
이래서 초반에 저 강가에다가 와드를 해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자신의 블루가 사라진 거를 보고 매우 분노한 녹턴이 top을 찔러가지고 어떻게 이득을 한번 크게 가져오려고 욕심을 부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 바로 여기서 기다려, 기다린 척 하면서 솔방울 일단 이거 터트려주러 갈게요. 녹턴의 위치 찾아내가지고 괴롭혀 주겠습니다. 선빵 피 쓰인 거 아시죠? 녹턴이 안 보이네? 녹턴 우리 아래 정글 카정치나 보다. 아래쪽에다 뺑뺑 찍고 녹턴 거 두꺼비까지 세립니다. 그리고 늑대까지 뿌려야죠. 다 뿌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빨간 솥방울 위치 기억해놨다가 여차하면은 줄타기로 바로 빨간 솥방울 위치 타, 위, 타고 바로 쬐 것까지 딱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게임 하는 거죠. 잠깐만. 잠깐만 빨리 가줘야겠는데? 저거 파이크가 피 채운 다음에 가가지고 오공 저거 한번 죽이려고 할 거거든요? 아, 개깝이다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와드 여기다 박아줄게요. 집에 가겠습니다. 다이브 치자고? 오, 녹턴 저기 있네. 녹턴이 저기 있으면은 건방, 나에게 집 내 앞에서 지금 건방진 서커스를 한 파이크를 절대 살려줄 수가 없죠. 바로 오공 라인 밀게 되면 찢어버립니다. 근데 저거 왜 이렇게 라인 하루 종일 밀겠는데요? 파이크라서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거든. 근데 이거 빅 웨이브 한번 아싸 조져버리죠. 그냥 파이크 아주 빅녀도 제대로 먹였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뭐예요? 그냥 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아주 사람 개빡치게 하는 거죠. 까비네. 빨간 강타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을 기다렸다가 삼백 원짜리 똥신발 하나 사갈게요. 어쨌든 지금 저렇게 제가 왜 이렇게 top을 주시했냐면은 top이 둘 다 점화잖아요. 점화면 저 노빠꾸 구도란 말이에요. 저런 구도에서 제가 top을 이렇게 한번 라인이 다 박힐 때 한번 다이브를 쳐주잖아요. 오공 입장에서는 바로 쾌재를 부르는 거죠. 지금 오공 기분 너무 좋죠. 톱날, 뭐, 톱날 단검까지 사가지고 지금 가가지고 파이크 뚝배기 깰 생각에 흥분에 가득 차 있겠죠. 이거는 바로 조져줘야 돼요. 아리를 부릅니다. 아리가 라인 먼저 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죽여 형. 그렇지. 파이크가 지금 멍 때리고 있죠, 이 와중에. 오, 잠깐만 잠깐만. 피해주고요. 바로 게임 얍삽하게 해줍니다. 그쵸? 아, 나 죽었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살겠는데 살겠는데? 그렇죠. 더러움의 극치죠. 파이크가 내가 봤을 때는 웨이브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녹턴이 그냥 살 수 있을 줄 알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멍 때리고 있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상대편 이렇게 되면 상대편 입장에서 지금 둘이 싸우고 있겠죠? 지금 녹턴 입장에서 파이크 안 도와준다고 부들대고 있을 게 뻔합니다. 이런 거는 지금 눈에 보기에, 눈으로만 봐도 이 킬 개이득이지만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거의 오 킬의 효과입니다. 개이득이죠. 상대편 멘탈 나가거든요. 원래 롤이 멘탈 게임이라서 멘탈 나가, 상대편의 멘탈이 나갈 만한 그 순간이 중, 제일 중요한 거예요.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좋아. 그러면 오공 지금 완전히 풀렸어. 파이크 멘탈 나가서 미드, 달, 미드, 미드 달려갔잖아요, 지금. 기분 개꿀입니다. 개꿀까지는 아니고 나쁘지 않습니다. 봐봐, 멘탈 나갔죠? 둘이 싸우고 있죠? 제가 딱 말했죠? 제가 딱 상황을 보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사실 그거였던 거죠. 둘이 싸우고 있던 게 막 이럴 때일수록 방심하지 말고 이렇게 우리 편의 사기를 돋우는 미친 채팅을 한번 쳐주면 우리 편 입장에서는 집중력이 더욱 높아지죠. 이게 바로 저희 게임의 변수를 주지 않는 미친 알파카식 운영입니다. 이걸 내 거 뺏어먹으려고 그래, 건방진 자식. 건방을 떨어져 유분수지. 지금 이 상황에 내 블루를 뺏는다? 절대 못 참죠. 오케이. 이렇게 하고 bottom 살짝 라인 땡겨서 받아먹으라고 해요. 그리고 저는 풀 캠프를 돌면서 알피지 타임을 가집니다. 잠깐만요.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파이크가 육 레벨이기 때문에 다이브 당할 수도 있거든요. 건방지 저체 블라디 안 도와줘요. 어, 멘탈 나갔죠? 죽여버려. 어, 좋았죠? 이게 바로 게임을 형님도 오 분 만에 터트리는 미친 엘리스 동선이에요. 엘리스가 원래 다이브에 최적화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게임 해주, 더럽게 해주면 게임 아주 쉬워집니다. 그리고 저는 리얼 탐심병자이기 때문에 혹시 top에 누가 오면 또 죽여버릴 준비를 하면서 top으로 걸어갑니다. 이런 뭐, 좀 맛 좀 먹잇감이 있다?
아씨, 나 스마가 없어서 좆됐다. 어후, 아, 살려줘. 아, 이거 탔어. 아, 이게 안 되네. 아, 딱 멋있게 저거 시야 저거까지 딱 타고 빠져나갔어야 됐는데. 가야지, 가야지, 형들 가야지. 뭐해. 아리형, 이거는 해볼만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돼. 내가 가라고 안 했다? 그렇지, 할만하다 그랬잖아. 내가 말했잖아. 우리 편 지금 성장 보시면은 형님들 성장 차이가 다르, <laughs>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했었어야 됐어요. <laughs> 그쵸. 저 오공이 다 쓸어 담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오공이 저렇게 클 수 있었던 것에 대한 배경은 뭐다? 알파카가 열심히 뒷공문에서 뒤처리를 해줬기 때문이죠. 오공이 엉덩이를 닦아줬잖아요, 제가. <laughs> 좋았죠. 이렇게 되면 저는 뭐, 아, 근데, 아, 내가 원래 멋있게 딱 이거까지 타고 빠져나가가지고 메롱이라고 딱 외쳐주면은 정말 퍼펙트였는데, 아, 아, 약간 모양 좀 빠지네요. <coughs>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린 판은 그냥 불룡 같은 거나 먹어주면서 그냥 보험이나 열심히 들어놓으면 되는 거죠. 혹시라도 쟤네들이 우리 편이 던져가지고 게임이 십오 분 서렌 나올 건데 길어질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봐봐 지금 벌써 오공 신나가지고 멘탈 나간 파이크한테 이렇게 줘버렸잖아요. 아, 이거 나 그냥 물룡 먹는 거 도와줬으면 됐는데. 같이 불룡 치지 형님들. 아, 나까지 지금 입이나, 입이나 털고 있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신 차리겠습니다. 이건 아직 모르는 판인 것 같아 지금. 심지어 상대방 녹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파이크도 지금 입만 저렇게 털지 내가 봤을 때 뒤통수 언제 칠지 모르는 아주 지저분한 녀석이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파이크가 저렇게 해버리니까는 내가 갱킹 위주로 풀려고 했는데 갑자기 마음에 안심이 들어가지고 집에 갔다가 정글템부터 빨리 살게요. 이거 정글템 빨리 나와야 돼. 근데 미드 이 렙 차에 top 이미 레벨 차 나고 게임은 솔직히 질 것 같진 않은데 사실 끝난 게임인데 혹시 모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서 불룡 먹고 그냥 오브젝트만 지금부터 싹싹싹싹 먹어주면 되거든요. 그게 게임 쉽게 이기는 딱 그 방법인데 뭐 갱킹 그런 거 필요 없어. 근데 지금 우리 편 bottom이나 저런 애들 좀 와줬으면 좋겠거든요. 카이사가 왜냐면 또 욕먹을 때 굉장한 큰 도움이 되거든. 저런 거 라인 그냥 빨리빨리 밀어버리고 와가지고 용 쳐주는 게 베스트거든. 괜히 저렇게 하다가 녹턴한테 궁 맞고 뚝배기 나가요. 봐봐요. 제가 얘기했죠? 저게 아주 이게 아주 뻔한 건데 참 잘, 사람들이 잘 당해줘요. 그냥 라인 빨리 밀고 와서 딱 불용 치면 되는데 저렇게 앞에서 깔짝대면서 이상한 계속 딜교환을 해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괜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형님들. 여기서 약간 꼬리 좀 살랑살랑 흔들고 있으면은 이렇게 되면 게임 길어진다. 아, 이게 그냥 십오 분 게임이었는데 원래 사람이 기본적으로 진짜 정글러의 말 좀 들어줘야 돼. 왜냐면은 정글러만큼 또 상황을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딱 볼 수 있는 포지션이 없거든요. 이거 안 하지 말자. 아, 이거 bottom에서 뭐 하려고 하지 말자. 알파카야 정신 차리자 진짜. 이거 bottom에서 자꾸 뭐 하려고 버둥대면은 게임 못 이긴다. 지금 아리랑 오공이랑 같이 하자. bottom 버리자. 좋아. 자기 주문 완벽하게 넣었어. 제가 불용에 미쳐있는 사람이어가지고 불용 먹고 싶어가지고 사실 지금 계속 여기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건데, 아 미치겠네. 불용 그냥 버릴게요. 이거 뭐 오브젝트고 뭐고 이게 좀 협조가 돼야지 오브젝트도 이렇게 먹는 거거든요. 그냥 이럴 때는 지금 빨리 미드 라인 밀어주는 게 베스트야. 어차피 아리 집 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공이 top 밀어놨으니까 이제 오공이랑 같이 다녀도 되고, bottom에서 뭘 하려고 지금 할 필요가 없지만 차라리 알피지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애초에 전력을 먹었어야 됐지. 근데 이번 판 무조건 이긴 게 지금 파이크 계속 저렇게 채팅하느냐고 바빠가지고 지금 우리, 우리 편이 저렇게 채팅으로 같이 놀아주면 안 되거든요. 게임에 집중해야 되는데 bottom 또 갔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오공이 딱 그 타이밍에 뚝배기를 주셨네요. 다행입니다. 저는 이런 것만 커버 쳐줘도 어차피 이득이에요. 이런 비는 라인 가서 먹어주고, 이게 다, 다, 다 타는 탈 라인들이잖아요. 이런 것만 먹어주고 오브젝트만 챙겨주면 돼. 하, 근데 게임이 이렇게 좀 재미없게 흘러가네.
파괴했습니다.
전령 먹어주고요. 어차피 타워 보사는, 타워 보시는 게임이라서 여기서 한타 한번 대승 거둔 다음에 게임 끝내면 되거든요. 아, 너무 저거 개오반데. 이게 미, 미니언이 앞에 너무 걸치고 있어가지고 내가 뭘 우리 편이 전체적으로 다 던지는 식의 스킬들이어가지고 너무 안 좋았다, 구도가. 까비다. 어차피 극딜 가도 상관없거든요, 이런 판은. 극딜 그냥 가겠습니다.
상대에게 아니, 멈추게.
불룡 먹자. 불룡 먹고 한타 한 번 해서 전령으로 한 번에 게임 밀면은 이길 것 같아요. 쟤네 편 어차피 희망이 지금 이즈리얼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카이사 이제 드디어 이 녀석이 내 불룡을 생각을 해주는구나. 그렇게, 그렇게 날 무시하더니 이 녀석 드디어 철 들었구나. 뺏기는 줄 알았다. <laughs> 저 형님들, 전 초반에 아리랑 오공이 저렇게 풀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아리랑 오공을 노, 노예처럼 부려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게임 이기는 겁니다. 그렇게 제가 바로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런 정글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기분 아주 좋은 정글이죠. 쳐가지고 쉔이 지금 배짱이 너무 두둑한데? 아, 아깝다. 우리 쪽인 줄 알고 순간 녹슨 약간 쫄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리랑, 아 뭐야 씨. 이 자식이 지금 어? 잘 맞추는데? 하지만 여기서 제가 어그로 미친듯이 끄는 사이에 bottom에서 형님도 보이시죠? 그냥 어그로를 끌면서 이즈리얼과 잠시 놀아줬던 것 뿐이에요. 이미 게이득은 실속은 있는 대로 챙기고 있었던 거죠. 아이고. 그냥 빼시지 우리 형님들. 대포 먹고 나도 도망가야겠다. 대포까지 먹어도 되잖아요. <laughs> 대포를 먹으면 안 됐었죠. <laughs> 그쵸? 근데 확실히 저렇게 한 명이 약간 게임 대충 하니까 게임이 좀 많이 루즈해지네. 이미 억제기 나간 순간 사실 끝난 게임인데 서렌 안 나오는 거 보니까는 또 상대편에 제 생각에 꼴팅이 부리는 애가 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서렌 안 쳐주면서. 솔직히 말해서 별로 가망 없거든요, 저쪽에. 원래 쟤네 조합이 엘리스를 쓰기가 좀 어려운 조합이에요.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저도 약간 운이 좋았던 거예요. 이게 후반 갈수록 진짜 엘리스 할 거 없는 조합이거든요, 쟤네 조합이. 날쌘돌이들이 너무 많고 어그로 핑퐁이 잘 되는 조합이어서 솔직히 엘리스가 쉽지 않은 조합인데 저 끝까지 추적해서 죽여버립니다. 진짜 개빡쳤다. 이 자식아 바로 미친 독쌍동리로 그냥 깨물어서 죽입니다. 이렇게 까불고 있었죠. 아까부터 계속 비전 이동 쓰면서 큐더블유 큐더블유 하면서 이지뢰들이 난 저렇게 왜 이렇게 앞에서 깝싸면은 이렇게 참을 수가 없을까요? 뭐 이마에 핏대가 솟아서 참을 수가 없어요. 어쨌든 아주 게임 쉬엽쉽죠. 이런 식으로 약간 한 라인 솔직히 진짜 엘리스가 한 라인 파주기 너무 좋거든요, 초반에. 그러면은 진짜 게임 너무 쉽게 이깁니다. 물론 저도 그 다음부터 <laughs> 하는 게 없긴 했는데 그거는 뭐 형님들도 상황을 봤으니까 제 상황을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형님들. 좋았습니다.